네, 노장춤 잘 보셨습니까? 스님이 저시면 안 되는데 남자는 다 그런가요? 그렇습니다. <laughs> 네, 저도 우리 봉산탈, 제가 봉산탈, 저도 봉산탈 하고 있는데 원래 저도 이렇게 노장춤을 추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심정을 잘 압니다. 자, 이번에는 서도소리 긴 아리를 현대적 감각으로 새롭게 재해석하여 창작한 흥취라는 곡인데요. 이 흥취라는 곡은 건반하시는 서현정님께서 작년에 서울문화재단에서 촉탁을 받아가지고 초연했던 그런 곡입니다. 긴아리는 평안도 용강 강서지방의 민요인데요. 용강 긴아리라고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일종의 푸념처럼 긴맷대라든지 조익해대 이렇게 하는 건 노종요입니다. 평안도 영변이 고향인 시인 김소월 시인의 엄마야 누나야 이 시도 긴아리에서 모티브를 따온 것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먼저 김소월의 엄마야 누나야 시 낭송을 들어보신 후에 흥취를 감상하시고 이어서 오늘 공연의 마지막 노래까지 연결되겠는데요. 김동인의 소설 배따라기 낭송과 서도 자진 배따라기, 서도 뱃노래, 경상도 뱃노래까지를 연이어서 부르면서 오늘 공연의 막을 내릴까 합니다. 배따라기는 원래 배 떠나기, 배가 떠난다, 그래서 이별을 한다는 그런 그 뱃사람들의 이야기인데요. 북쪽 있는 말로 변형돼서 배따라기라고 이렇게 평안도의 사투리로 변형됐습니다. 김동인의 소설 배따라기는 질투와 시기, 그 동생에 대한 형의 그 질투와 시기 때문에 인생의 파멸을 받는 그런 내용인데요. 그 끝은 결국 질투와 시기는 결국 이별을 한다는 그런 주제를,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이 이별이라는 메시지가 우리가 메시지를 떠올릴 때 우리 노래 속에서는 우리가 항상 뱃노래를, 배를 타는 사람들은 이별을 많이 하기 때문에 뱃노래는 이별과 연관되기 때문에 배따라기와 연결해서 이렇게 한번 공연을 준비해 봤습니다. 먼저 흥취를 계속해서 연주하신 다음에 중간에 아마 우리 봉산탈춤의 이수자, 아까 피리 부시던 윤보영 님께서 엄마의 누나야 김소월 시를 낭독하시고 흥취를 감상하실 텐데요. 오늘 장구 반주는 역시 봉산탈춤의 조애라 이사님, 피리는 윤보영 이수자님, 첼로 연주는 이수정님, 그다음 건반 연주는 서현정이 맡아주시겠는데요. 마지막 부분에 이어서는 그 대목에서는 서도 소리를 또 최수민님께서 합류하시고, 그다음에 북 이정동님 합류하시고 꽹과리 김진경님께서 합류하셔서 풍성한 그런 공연으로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흥취부터 감상하시겠습니다.
엄마야 누나야. 김소월. 엄마야 누나야 강변 살자. 뜰에는 반짝이는 금모랫빛.
뒷문 밖에는 갈잎의 노래. 엄마야 누나야 강변 살자. 엄마야 누나야 강변 살자.